안녕하십니까, 아시안 셀러 아셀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10월달 매출을 공개하겠습니다. 제가 9월달 매출이 한 1,400만원 정도 됐는데 10월달에 2천만원이 넘었습니다. 물론 이거는 제가 좀 더 반품이나 봐야 될 것 같은데 샵마인에 캡처한 이제 사진이거든요. 보시면 밑에 실제 금액이 1,900만원 정도 되고 현금 결제한 부분하고 다 합쳐서 2천만원 정도 되는데, 샵마인이 정확하진 않지만 에서도 제가 2천만원 넘긴 적이 처음이거든요. 그래서 상당히 좀 기쁜 달이었고요. 제가 거의 객단가가 7, 8만원 정도 되는 수준의 제품을 한 250개 정도 진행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매출 중에 95%는 당연히 중국 구매 대행이고 한 5% 정도가 일본 구매 대행이에요. 제가 일본 구매 대행은 앞에 좀 살짝 하다가 이번 달부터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10월 달 초부터 일본 구매 대행은 몇 건 판매만 해보고 이제 배송 대행지를 통해서 이제 고객님한테 인도한 건들이 몇 건 있어서 지금 적응 중에 있습니다. 저는 1차적인 목표는 올해 안에 3천만 원을 달성하는 게 목표고요. 3천만 원이 되기까지는 아마 일본 구매 대행이 좀 올라와야지 3천만 원이 될 것 같아요. 중국은 저는 유지하는 정도의 그런 스탠스를 유지할 것 같아요. 이제 수익률은 조금 일부만 제가 갖고 왔거든요. 수익률 보시면 높은 건 50% 넘는 것도 있고 낮은 거는 10% 중반대도 있습니다. 근데 대략적으로 30% 초반대의 마진을 갖고 있어요. 평균 한 37% 정도 되더라고요. 근데 뭐 다른 사업자랑 다 합치면 30% 초반대 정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는 이 1일 장부에 반품이 포함되었기 때문에 수익률은 거의 정확하시다고 보시면 돼요. 반품 금액 또 취소한 부분도 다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. 이건 뒤에 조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맨 처음에 사업 시작할 때는 마진을 18% 정도 잡았어요. 그때는 잘 몰랐고, 그리고 주문 한 건을 처리하는 거 자체가 경험이었기 때문에 최대한 싸게 싸게 팔았는데, 그때 생각해보면 1,000만원 매출했어도 180만원 정도 되더라고요. 근데 지금은 1,000만원 하면은 300만원 넘는 매출이다 보니까 완전 다른 얘기잖아요. 제 생각에는 상품 수도 많이 늘었지만 소싱하는 기술이 늘면서 이제 마진율이 점점 올린 것 같아요. 이제 마켓에서 잘 없는 희소성 있는 제품 소싱을 하니까 높게 받아도 사람들이 사는 거죠. 단계적으로 25%, 그 다음 이제 30%, 지금 30%까지 올라온 상태예요. 근데 잘 생각해보면 20% 초반이나 10% 후반대의 마진율 중국 구매대행은 좀 힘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반품 리스크도 있고 봉쇄되기도 하고 2월달, 10월달은 연휴가 길기 때문에 장사를 못하니까 연매출로 봤을 때는 이런 리스크를 다 상쇄시킬 만한 높은 마진이 아니면은 중국 구매 대행은 조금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저는 이제 마진율을 계속 그대로 갖고 갈 겁니다. 그리고 노브랜드이기 때문에 마진을 제가 마음대로 놓을 수 있는 거예요. 나이키, 아디다스, 뭐 디아도라 판다 그러면은 결국 제품 가격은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. 거기서 누가 소싱을 잘하냐, 누가 물건을 갖고 있냐의 싸움인데, 노브랜드는 그냥 내가 딱 필요한 제품이 있으면은 가격이 합리적이다 하면 그냥 사고 이제 고객이 주문하시거든요. 그런 게 많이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.
제가 이 1일 장부를 조금 보여드리면 지금 이게 정상 금액이고 이게 마켓의 판매 금액입니다. 그리고 이 수익 금액은 실제적으로 제가 마켓에 수수료 뺀 정상 금액에 대비한 수익 실제 금액이에요. 수익률이 여기 보이시죠? 수익률이 높은 것도 있고 낮은 것도 있는데 8%짜리도 있고 하네요. 중간에 이거는 로스 난 겁니다. 지금 반품된 거는 장부에서 바로 기록하기 때문에 이렇게 마이너스 잡고요. 여기 쭉 보시면은 100% 넘는 것도 있고 40%대도 있고 이렇게 보시면 20%, 27%, 45%, 15% 대략적으로 평균을 해보면은 35% 정도 돼요. 이런 식으로 35% 정도를 유지하셔야지 나중에 여러 가지 중국 리스크까지 상쇄할 정도에 남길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제가 10월 동안 매출낸 거를 설명을 좀 드렸고, 앞으로 어떻게 성장하는지에 대해서도 한 번씩 제 유튜브 와서 봐주시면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